아니 요즘 저런 그랩에 누가 끌려? 어? 어? 아니 이게 어? 야 이게 왜 끌... 아니 내가 진짜 자나 때 이번에 안 나가지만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걸 내가 보여주겠어. 아 이제 곧 있으면 자나, 자나 때 시즌인데 롤 좀 해야지. 야 요즘 top 뭐가 좀 좋지? 어? 쉔?
그래, 큰일은 나지. 그냥 해도 솔킬 따이고 지는데.
얘들아! 하, 쉔이야? 쉔 한번 보여줄게.
진짜 러너님 삼십 분 동안 거의 버스에 질질 끌려다녔는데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 그건 맞지.
상용하는 것 같아요.
아 안되겠네. 기가 한번 잡아야겠네. 어? 브람 좋아. 좀 할 줄 아는데? 향호산 터트리는 거 보니까? Good. Good. 잘하는데? 어? 잡을만 하지 않아? 잡았지? 오케이. 조금 아쉽네. 아 실수해가지고. 나이스. 아니 그냥 플래시 썼으면 다 잡는 건데 이거를 왜. 아니 나 진짜 바본가? 아니 점멸 썼으면은 누가 봐도 저거 깔끔하게 쌈이라 정리한 다음에 그거 하는 건데 굳이 거기서 더블유 쓰고 왜 그 지랄을 한 거지? 왜 도대체
러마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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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마키.
바본가? 아니, 심지어 라인도 안 좋아. 뭐 한 거지? 아니 이득 본 거 다 날라갔네. 오케이. 어 요거 오히려 오히려 이거 핵? 어? 아니 이게 아 미안. 아 나 왜 이렇게 잘 끌리지? 아 쏘리. 아 이거 나 때문에. 리신 온다.
나이스! 나이스! 이거지! 야, 힐 미리 줘버렸어. 불안해가지고. 이거 골드 좀 뜯을 수 있지 않을까? 한 칸만 뜯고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이게 왜 끌... 아니, 아니. 아니. 이건 씨발 이거 너무하잖아. 이거를. 아니, 이게 자석이냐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눈물 나네. 죄송해요. 내가 몸에 드릴이 있는 건가? 아, 죄송합니다. 몸에 드릴이 있어서 자석이 땡겨지나 봐. 이거지? 잘가.
어림없는 소리.
어?
적을 전장의 지배자.
뭐하니? 장난해? 아, 날 뭘로 보는 거냐? 어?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? 상진이 빨! 오케이. 여기 테리요. 살짝. 케넨이요. 음, 잘 가고. Good. 덧센스 너무 좋았고. 게임 터졌어요. 어떡하지? 이거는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는 게임인데? 아니, 뭐야? 이건, 이건, 아니, 넌 또 뭐야? 아니, 이거, 뭐, 이거, 이거 맞냐? 맞아? 아니, 이거 왜, 왜 질 수가 없는 게임이 이렇게 되는 거야? 아니,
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나 역밴데 이거 솔직히 가짜 승리 아니냐.
나이스! 이거지! 브라움 믿고 있었어! 아니, 내가 저걸 무시하고 원딜 때리러 가는 것도 위험했어. 애매했어. 이게 그냥 이게 맞아. 천천히 쪼여 들어가는 게 맞아. 이게 진짜 서포 빡게리 쩐다고요? 원딜이 어느 정도 받쳐주니까.
그렇지. 응, 안 돼. 어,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내 몸에 드릴 박혔냐? 아니, 어떻게 이게 땡. 하, 진짜. 아니, 키아나한테 밀려가지고 여기 붙어있어서 넌 이제 뒤집 목숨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강철 팔이 딱 나오더니 날 여기다 끌고 가네. 아니야, 진짜 드릴 진짜 뽑아버릴까. 응?
적을 처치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이 롤창놈들아, 니들이 동네 바보 십덕형을 협곡에서 버러지로 만들어버렸네. 우리 십덕코봉이 형 돌려내 롤창놈들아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이 정도로 롤 실력인 줄 몰랐어요. 러너형 애니나 보러 가자 부탁할게.
아, 근데 원딜 오랜만이니까 재밌다. 갈게. 어? 어? 왜 이게 왜? 나이스. 그렇지. 피하고. 아랫 무빙. 뻔하지. 너무 뻔해. 아니, 요즘 저런 그랩에 누가 끌려. 바로 먹어도 될 듯. 와, 데미지 너무 좋고.
포탑을
어, 불쌍하다 쟤. 어? 야, 근데 잘 피하네. 아이고, 속박 걸렸죠연. 어떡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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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호! 아, 까비.
포탑을
피하고. 나한테 쏠 줄.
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딱 보니까 상영회 기다리다가 못 참겠어서 적으로 만나서 접대했네.
아, 무슨 소리예요. 아니, 사십육 퍼센트? 이거 좀 선 넘지. 나를 도대체 뭘로 보는 거야? 사진이 빨! 오랜만에 롤이 재밌었다.